워커 애들 좀 잘라야겠다, 이제. 열 명이면 돼. 네, 안녕히 가세요. 악명 높고 그런 거를 그냥 여기서 이렇게 보는데 그런 게 딱히 없어요. 근데 애들이 보면은 제일 싸가지 없는 친구가 이 숄리라고. 아, 진짜 그 항상 뭔가 사건이 터지면 독방 가는 친구가 있어요. 그러면은 숄리예요. 독방 단골 손님. 항상 계속 기억이 오래가는 친구가 있어요. 하다 보면. 이 친구라고 참 한 짓이 너무 많아요. 어휴. 빨리 출소했으면 좋겠다. 자, 시큐리티가 이 최악이라니까? Punishment랑 가두라고. 죽일 수가 없어요. 아직도 지금 그 사형시키는 게 업데이트가 안 됐을걸요? 사형시키는 게 아직도 안 돼요, 실행이. 일단 사형실은 하나 만들어두긴 둬야 되는데 어디다 만들어야 될지도 지금 모르겠고. 근데 이 숄리라는 친구는 정작 그 전과가 보면은 밀수, 그리고 고문. 살인은 하지 않았어요. 밀수랑 고문을 했어. 근데 나이도 스물세 살이란 말이야? 나이 스물세 살에 이런 짓을 했다는 거지. 물론 지금 나이로 따지면은 어 저기에 스물아홉을 더하면은 오십, 오십이 세네요, 지금. 숄리가. 지금 오십이 세예요. 와우.
음. 어, 그러니까 환갑 때 거의 나가는 거지. 환갑 되기 전에, 직전에. 일단은 execution 하나를 만들긴 만들어 보자. 임시로 하나 여기 만들어 두고. 음. 스태프 도어를 여기다 하나 한. 근데 아직도 여기 내 교도소에서 아주 기력 넘치게 막 난리를 치고 있으니. 어, 드디어 다, 다, 드디어 구십삼 명이 됐다. 좋았어. 음. 와, 뭐야, 똑 닮은 아들이네. 육십이 세야. 뭐야, 육십이 세 협박 공갈 갈취했다고? 그 전에도 화려한 전과범이었네요. 와, 쩔어. 위증죄 막 쩌네. 아, 근데 이미 튜토리얼에는 사형이란 게 있어요. 이미 튜토리얼은 사형을 할 수 있게 해줍니다. 뭐 여기 어디, 어, 언제 싸움 났어? 와, 야, 옷 이렇게 차려입으니까 이쁘다, 경찰들.
오케이. 그 다음에 여기다가 execution 하고 전기의자. 어? 뭐야? 컨테, carpenter table? 이게 뭐지? 우와, 아, 뭐야. 워크샵에 이런 것도 생겼네? 야, 워크샵 확장해야 되나? 아, 여기다 이렇게 하는 건가? 겹쳐서 되는데? 뭐, 겹쳐서 부등표 않고 하라지 뭐. 자재 창고요? 여기 있어요. 근데 나무들은 다 여기에 옮겨지도록 그렇게 시스템이 되어 있나 봐요. 얘네들은 열심히 지금 나무를 다 박살내고 있죠. 음... 뭐야, 왜 치료 안 해줬어? 바라바라바라바. 아유, 남자가 치료해주네. 또 다친 애들이 있나? 다친 곳은 없나요? 아, 퍽. 토 나올 뻔. 나무 그냥 팔라고? 그럴까? 뭐, 이 정도 대충 팔면은 뭐.
팔아도 계속 나무 들어와. Banished 수준이에요, 지금. 뭐 얘네들 왜 일로 나가죠? 개떡같이? 정신 나갔네. 음. 아, 뭐야, 풀려나갔는데 갑자기 막혔어. 겁나 웃기네. 잘가. 이 친구 다 했네요. 던칸 스미스. 풀려나가네요. 잘가. 수고했어. 아, 출소할 때 여기를 거치더라? 일로 가지 않고? 하긴 이쪽으로 가는 게 더 멀, 머니까. 여기 문을 없애버리고 그냥 벽을 지어놔야겠다. 사형장. 쩔어, 뭔가를 더 만들었어. 어, 이제 일을 하는 걸 보자. 그 와중에 술병.
Auto saving. 아, 션리 청소하는 것 봐. 열심히 일하네. 아, 나 드릴 나왔어. 넌 독방이야, 독방. 아, 씨씨티비 또 작동 안 해. 와. 아씨. 씨씨티비 하나 많은데, 이거. 그냥 스태프를 한 다섯 명 더 뽑은 다음에, 다음에, 음, 이렇게 하는 게 낫지. 음, 음. 아따. 음, 이거를 이제 export로 옮기고.
교육은 대, 가고 있나, 이거? 파운데이션. 음, 스무 명이 끝났고, passed. 사십일 명이 끝났고, 십구가 passed. 잘 돼가고 있긴 하네, 교육이. 생각보다. 음. 캐시 플로우가 저게 계속 왔다 갔다 하네. 음. 어, 아, 여기 있는 거 팔리는구나. 그냥 여기서 팔면 안 되나? 오브젝트를? 오케이. 뭐 나왔냐, 너? 아무것도 안 나오네? 잘 잔다, 애들이. 정말 태평하게 잘 잔다.
어, 네, 여기 꽤 같이 올랐을 것 같은데. 야, 사십, 사십오 됐네. 원래 삼십오였는데 십 더 올랐네. 어, 계속해서, 계속해서 올라가는구만. 가치가. 아, 뭐 내려갔다 올라갔다 왔다 갔다 하네. 팔아서 다시, 그러니까 아까 내가 팔아서 다시 지으려고 했는데요. 아, 너무 이제 피곤해요. 아, 돌아버릴 것 같아요. 어, 진짜. 언제 지어? 미쳤어. 어, 그거 하면은 한 세 시간 걸릴 것 같아. 어, 나 아까 하다가 암 걸려가지고 다시 불러온 거잖아. 일곱 개 지어서 딱, 딱 백 명으로 맞출까? 계획을 좀, 좀 짜두고. 하나, 둘, 음, 여섯, 여섯 개, 일곱 개는 어디다 할까? 일곱 개. 아, 하나를 저기다 멀뚱히 하기가 좀 그런데. 아, 이쪽에다 하나 해야겠다. 그래서 여기다 확장을 시키면 되겠네요. 지금 너무 늦었고 다음 새벽에 확장을 시켜봅시다. 음.
뭐야. 워커맨들 노네? 이래야지, 얘네들. 정신 나갔나? 얘들아, 이래야지. 여기 다 쓸어놔. 야, 이거 뭐야, 이거. 씨씨티비 덜덜거리는 것 봐. 다시 해야겠구만. 멈췄어, 씨씨티비가. 아, 야, 벗고 돌아다녀요, 애들이. 정신 나갔어요. 복도에 샤워실이 바로 뒤에 있는데도 애들이 뭔가 벗고 돌아다녀. 이게 뭐, 왜 이래? 엉덩이까지 다 보여. 아, 진짜. 벗고 돌아다녀. 여기가 그래도 남녀가 되어 있는 곳이 아니어서 다행이지. 샤워실을 따로 안 하면은 이렇게 벗고 돌아다니는 단점이 있긴 있더라고요. 음. 아이고, 아, 여덟 시 반이다. 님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오늘 진짜 간만에 방송 길게 했네요. 추천 감사합니다. 다들 수고하셨습니다.